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봄비가 많이 내리고 있죠. 예, 이렇게 봄비가 자주 내릴 때 베란다 다육이 웃자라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물 주는 거 멈추고, 그리고 이렇게 공중습도가 높은 날에 말랑거리는 아이가 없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보고 또 예쁜 아이들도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. 예, 제가 물 준 지 조금 오래된 다육이들 위주로 오늘 조금 관찰을 해봤는데 다육이들이 훨씬 짱짱해진 것 같아요. 예, 여기 누다도 물 준 지 굉장히 오래되었는데 오늘 보니까 완전 공중습도가 높아서 완전 짱짱해서 아직까지 물 주려면 아직 한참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원종 모금뷰티는 꽃이 아주 오래 가서 한 송이라도 아주 계속 예쁘게 잘 피어 있네요. 예, 그리고 헤라도 조금 물 준 지 오래되어서 보니까 그런대로 괜찮아서 지금 한 일주일, 10일 정도 더 늦추었다가 물을 주어도 괜찮을 만큼 예, 짱짱하더라고요. 예, 그런데 헤라도 조금 봄철에 물을 너무 말리니까 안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봄철에는 항상 이 갑자기 급 물 말라 하는 다육이가 없는지 그런 거 입장을 잘 살펴야 되는 것 같아요. 예, 물을 좋아하는 벽의연금도 지금 통통하게 창가 쪽에 두니까 아무래도 이 공중습도나 바람이 통풍이 잘 불어서 훨씬 덜 쫄글거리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벽의연금을 요쪽에 잘 배치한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오늘 또 집시금 있죠. 예, 집시금도 물 준 지 오래되어서 보니까 이 비 오는 날이라서 그런지 완전 탱탱하네요. 예, 요렇게 집시금도 아직까지 물 안 주어도 되고, 에메랄드 마린금은 물 준 지 한 15일이 넘은 것 같은데 오늘 요렇게 비가 오고 공중습도가 높으니까 완전 더 이 통통해졌죠. 예, 그래서 이 봄비가 계속 올 때는 물을 굉장히 많이 말렸다가 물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기온도 높아지고 하니까 지금 에메랄드 마린금이 잎장이 조금 더 길쭉해졌죠. 예, 요렇게 이 웃자라는 그런 이 물을 주면은 요렇게 웃자라기 시작한 그런 다육이가 있으니까 항상 봄비가 많이 올 때 웃자람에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런데 지금 아주 통통하고 예, 너무너무 예, 싱그럽고 건강해 보이죠. 예, 그래서 지금 요렇게 잎장이 길쭉해지는 그런 다육이들, 다음에 조금 비 올 때는 물 주지 말고 햇빛이 강할 때 고를 때 물 주고, 예, 조금 지금부터 이제 봄볕에 물을 조금 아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여기 멀로는 예쁘게 물이 들었죠.
예, 요 아이가 푸르딩딩해서 조금 안 예뻤었는데 겨울 동안 요렇게 예뻐지기 시작하더니 혼자 하엽도 요렇게 잘 지고, 예, 요렇게 예쁜 색감이 들어왔네요. 예, 그리고 아래쪽에 베라하긴스도 물 먹고 완전 통통해졌죠. 예, 제가 짧은 영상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요렇게 약간 푸른빛이 돌긴 하지만 훨씬 더 통통해졌답니다. 예, 요렇게 지금 다육이들 물고픈 아이들 물을 챙겨주시는 게 다육이 훨씬 통통하고 더 예쁘게 만드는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마리더금은 여전히 얼굴이 많이 커진 상태에서 요렇게 예뻐지죠. 예, 요렇게 마리더금도 예뻐지고 백봉도 참 예뻐졌죠. 예, 백봉도 조금 더 예뻐진 것 같고, 소인제금 수영 잡느라고 제가 묶어 주었잖아요. 예, 그리고 나서는 훨씬 자꾸 안쪽으로, 예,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다육이도 키워보니까 칠렐레 팔렐레 하는 아이는 빨리빨리 적심할 거는 적심하고, 예, 그렇게 해주는 게 다른 줄기 남았는 아이들한테 훨씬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소인제금도 수영 관리해주고 요렇게 이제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. 예, 소인제금 오늘 보니까 더 예뻐진 것 같고, 여기 홍공작이죠. 예, 홍공작도 이제 2차 물주기 하고 나서 이제 뿌리 활착이 잘 되려고 하는지 하엽이, 예, 2차 물주기 하고 나서 훨씬 더 하엽이 예쁘게 지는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하엽이 잘 지는 아이들 보면은 분갈이 해준 다육이들 후에, 예, 요렇게 하엽 지는 아이들은 뿌리 활착을 잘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겠죠. 예, 요렇게, 예, 홍곡작도 예쁘게 뿌리 활착을 잘 요렇게 하는, 예, 그런 모습이네요. 예, 그리고 또 여기 라피네도 오늘 보니까 조금 제가 저번 물주기 할 때 먼지 좀 씻어준다고 조금 씻어주고 햇빛이 그동안에 부족하고 조금 추웠잖아요. 예, 그래서 백분이 그렇게 많이 쌓이진 않았는데 그래도 훨씬 통통해서 예쁜 것 같아요. 예, 여기 달샤벳, 예, 그리고 보니까 오늘 제가 관찰을 거의 다 했는 아이들, 예, 공중습도가 높아서 다육이들 거의 다 통통해지고 짱짱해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물줄 아이가 거의 없고 저쪽에 하초들 조금 꽃이 있는지라 햇빛이 없어도 비가 와도 물 달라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달샤벳 요 아이도 아주 짱짱하죠. 예, 이쪽에 제가 위쪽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예, 콜로라타 아이스 요 아이도 굉장히 예뻐졌죠. 예, 꼭지점이 아주 예쁜 색깔로 요 아이도 그래서 겨울 지나고 어느 정도 봄철에 물을 한번 챙겨 주셨으면은 거의 조금 많이 물을 아끼면은 다육이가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. 예, 위쪽에 화이트 고스티도 물 먹고 나서 살구색으로 이렇게 물들은 모습이 너무 예쁘죠. 오늘 요 아이 스윗캔디가 살짝 예쁘게 물들었는데 만져보니까 잎장이 살짝 말캉거려요. 예, 살짝 말캉거려서 요 아이나 조금 물 한번 줄까, 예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렇게 해서 또 며칠 있다가 또 한번 만져보고 더 말랑거리면은 스윗캔디 저 아이 물 주면 되겠죠. 예, 오늘은 제가 뿌리 활착 잘 시키고, 예, 요렇게 합식한 아이 잘 제가 하려고 자주 관찰해서, 예, 물을 안 말리도록. 오늘은 요 아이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서, 예, 너무 말리면은 약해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조금 요렇게 막 주름 잡히고 할 때, 하엽도 많이 지고 할 때 물을 제가 적시적시 잘 챙겨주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예뻐졌죠. 예쁘고 풍성해지고 아래쪽에 요쪽 아이들도 굉장히 키 높이가 높아졌죠. 예, 그래서 오늘이 지금 요렇게 건강하답니다. 예, 요렇게 건강하게 해 놓아야 까칠한 여름에 그런대로 또 잘 견딜 수 있겠죠. 예, 그래서 오늘 요 아이 항상 여름에 까칠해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잘 여름에 잘 가는 아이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요 아이는 항상, 예, 시원한 곳에 놔두고 많이 주름이 잡혔을 때는 여름에도 물을 주면서 아주 베란다가 32도 이상 그렇게 뜨거울 때에는 거실에 피신을 하고, 예, 그렇게 키워야 여름에 훅 가지를 않죠. 예, 저도 요 아이 항상 초보 때 한 서너 번 보냈던 아이인데 너무 또 예쁜 아이라서 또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. 예, 나나오쿠미니는 지금 봄철에 요즘 겨울에서 이 봄으로 넘어갈 때 그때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가 굉장히 많더니 어느 정도 한번 흠뻑 주고 나서는 요렇게 아주 이 물 조절도 잘하고 물 달라 소리를 잘 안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다육이도 물을 많이 자꾸 달라고 할 때는 그 이유가 있죠. 또 영양이 좀 부족해서 그렇든지 그럴 수 있으니까 아마도 제가 요 아이 나나오쿠미니도 제가 알갱이 영양제 조금 올려준, 여기 알갱이 영양제 보이죠? 예, 알갱이 영양제 저는 10알 정도, 예, 10알 밑으로 주지 10알 이상은 잘 안 준답니다. 조금 큰 화분이라도, 예, 다육이는 너무 과한 영양이 안 좋아서, 예, 그렇게 해주었더니 나나오쿠미니기가 이 조금 튼튼해진 것 같아요. 예, 요런 아이도 오래 묵은 아이라서, 예, 그렇게 영양제를 조금 올려주어서 물을 주었더니, 그래서 훨씬 지금 물 달라 소리도 안 하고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물을 자주 달라고 하는 그런 다육이들 꼭 예, 그 아이 오래 묵어서 화분 분갈이가 조금 해주지 않아서 분갈이를 안 했는 다육일수록 조금 영양제 챙겨주는 게 좋겠죠. 예, 그렇게 봄 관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과하지 않게 그렇게 영양제를 주시면은 괜찮겠죠. 예, 요쪽에 오늘 원종 복랑금, 예, 원종 복랑금 요 아이 물 챙겨 주어야 되겠더라고요. 예, 지금 요렇게 주름이 많이 잡혔죠. 예, 속 잎장까지 요렇게 주름이 잡혔을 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 오늘 제가 영상을 찍고 또 물을 주려고 하고 있고, 요렇게 요즘에 물 주는 시기를 아침 일찍 주느냐 아니면 오후에 주느냐 그렇게 되는데, 아직까지는 뭐 오전에 주어도 되고 오후에 주어도 되는데, 저는 항상 햇빛이 지나가고 난 뒤에, 햇빛을 받고 난 뒤에 한 2시 넘어서 주는 게 또 훨씬 낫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또 뭐 영상 찍고 한 5시 지나서 그때 주어도 괜찮고, 예, 주는 시기가 햇빛이 없을 때 저는 항상 물을 주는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환경에 따라서 물 주기 또 하시면 되겠죠. 예, 그리고 또 요쪽에는 핑크플로라 한번 볼게요. 예, 지금 제가 핑크플로라하고 레드탄이랑 계속 제가 물을 아끼고 있잖아요. 예, 더 아껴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적당하게 며칠마다 또 비도 와주고 하니까 요 아이가 말랑거릴 새가 없네요. 예, 지금 레드탄 경우에는 제가 요 중간에 하엽이 많이 생겨서 하엽도 제거해주고 또 요 뒤쪽에 또 하엽이 요렇게 생겼죠. 예, 요 하엽 요렇게 떼주고 요렇게 떼주면서 바람이 숭숭 들어가게 해주고, 핑크플로라도 요 아래쪽에 하엽이 많이 졌죠. 예, 그런데 지금 속입장은 완전 짱짱하답니다. 예, 그래서 아마도 핑크플로라가 요거 있죠. 요 잎장 하엽 바짝 지면은, 예, 얼굴 씻어주면서 흠뻑 물을 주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들도 오늘 보니까 두 아이 다 아직 물 안 줘도 될 것처럼 그렇게 상태가 되어 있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여기 자이언트 핑크, 핑크 자이언트, 예, 요 아이도 2차 물주기를 했었죠. 지금 완전 잎장이 짱짱하답니다. 예, 꽃대는 지금 조금 이렇게 말라 있는데 더 바짝 마를 때까지 놔두시고, 완전 더 지금 흐느적거리잖아요. 완전 이 말라서 말라서 완전 딱딱해질 때 그때 뽑아야 잘 뽑힌답니다. 예, 그래서 아직까지 꽃대는 그대로 두었고, 요 아이 2차 물주기 했는데 아래쪽에 지금, 예, 이 하엽도 요렇게 예쁘게 잘 마르고 있죠. 예, 요렇게 한 장씩 하엽을 잘 지게 하는 창이 건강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자이언트 핑크 요 아이도 제가 예쁘게 지금 잘 적응하고 있죠.
예, 그리고 또 이쪽에는 치설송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예, 봄철에 물을 자주 달라고 하는 아이 중에 요 치설송도 예, 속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 영양제 조금 올려서 물 주기 했는데 이번에는 물만 한번 흠뻑 주면 될 것 같아요. 예, 봄철에 유난히 물 달라고 하는 아이는 또 꼭 물을 챙겨 주셔야 되죠. 예, 석연화금 잇꽃이 요 아이도 물 챙겨주고 얼굴이 완전 대빵만해졌죠. 예, 지금 석연화금도 얼굴이 많이 예뻐졌답니다. 예, 그래서 석연화금 오늘 보니까 너무 통통하고 예뻐서 예, 요런 맛에 아이들 물 주기 하면은 너무 행복하죠. 예, 요렇게 통통한 모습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예, 춘맹백금도 꼭지 좀 살짝 요렇게 하나씩 찍고 있어서 너무 예쁘죠. 예, 춘맹이죠. 예, 춘맹이고 저쪽에 춘맹백금인데 파랑새도 지금 너무 건강하죠. 예, 봄에는 아무래도 속입장이 요렇게 조금 예, 파란빛이 보이는 게 훨씬 더 건강하고 예쁜 모습인 것 같아요. 신데렐라도 예, 영양제 뿌려서 물 먹고 난 뒤 요렇게 지금 속입장이 살짝 예, 이 파란빛이 보이잖아요. 예, 요럴 때가 다육이가 건강한 모습이랍니다. 예, 요런 게 조금 보이는 게 훨씬 봄철에 다육이 건강한 그런 모습이죠. 예, 신데렐라도 통통해지고 너무 예뻐졌답니다. 예, 서브리기다도 지금 속입장이 예, 저렇게 파랗잖아요. 예, 너무 예쁘죠. 예, 요렇게 서브리기다도 예뻐졌고, 예, 요렇게 또 다른 아이 리가도 예, 지금 봄 기운에 입장이 너무 예뻐졌더라고요. 예, 리가도 지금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예, 리가도 요렇게 물 먹고 예, 지금 예, 머리 두수가 굉장히 많죠. 예, 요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예, 화이트 그리니도 훨씬 깨끗하죠. 예, 화이트 그리니 요 아이는 훨씬 깨끗하고 저쪽에 화이트 그리니가 제가 살짝 약해서 조금 걱정이랍니다. 예, 그럴 때일수록 통풍 바람 잘 쐬어주시고 뭐가 문제인지 잘 체크하셔서 예, 저렇게 물주기 한번 한 다음에 잘 체크해서 예, 또 물주기가 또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바람을 잘 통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뭐 약방제를 조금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잘 판단해서 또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요쪽에 마디바가 예, 제가 물을 주면은 속입장이 불룩 솟아오른다고 했잖아요. 예, 요렇게 마디바가 물을 안 주고 있으니까 아래쪽에 요렇게 하엽이 예쁘게 지고 있죠. 예, 저렇게 하엽이 져야 저 사이로 바람도 숭숭 들어가서 웃자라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항상 이 마디바가 웃자람이 심한 그런 아이는 무조건 물을 말려서 아래쪽에 혼자 하엽을 지도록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.
예, 요 아이가 이 프릴도 조금 많이 없어지고 베란다 안에서 이 조금 키우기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예, 처음에는 프릴이 조금 있었는데 갈수록 프릴이 조금 없어지네요. 예, 조금 마디바가 베란다 안에서 키우면은 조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예, 퓨베센스 요렇게 꽃이 잘 피고 있죠. 예, 꽃도 잘 피우고 그리고 잎장도 물도 들면서 초록초록 통통하게 너무 예쁘죠. 예, 퓨베센스도 지금 아주 예쁘네요. 예, 저쪽에는 홍페페가 또 오늘 예쁘더라고요. 오늘 이쪽에 보니까 홍페페가 아주 잎장이 자그만해지면서 어우 너무 예쁘죠. 예, 요 새로 나오는 잎장 자구들이 요렇게 이제 이루어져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 오래된 엄마 잎장이 안 예쁠 때는 제가 적심을 했었죠. 예, 가위밥을 내주어서 예, 그렇게 그 엄마 잎장은 다 떨어지게 하고 그렇게 하면은 이 어린 자구들 잎장이 훨씬 더 잘 자란답니다. 예, 그래서 어린 자구들 쑥쑥 나올 때 엄마 잎장 필요 없는 엄마 잎장을 제가 다 가위밥을 내어서 예, 말렸죠. 예, 그래서 지금은 요 새 순이 나온 어린 아이들 그게 다 자라서 됐으니까 잎장이 훨씬 예쁘죠. 예, 아무래도 엄마 잎장은 여름에 탈이 나서 이 안 좋아진 잎장이라 이 조금 색상도 예, 조금 죽었는 잎장 같고 조금 그렇더라고요. 예, 그런 아이들 너무 톡톡 잎장이 마르기 전에 빨리 떼지 마시고 가위밥을 내주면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엽이 지면서 없어지죠. 오늘 시트리나도 참 예쁘죠. 아우, 요 아이 시트리나 오늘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예, 시트리나도 오늘 너무 예뻐서 또 요렇게 한참 쳐다봤네요. 예, 너무 예쁘죠. 예, 시트리나, 예, 요렇게 목질화 되어서 나무처럼 요렇게 자라는 거 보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봄비가 오는 날 이 물줄 다육이 없는지 그런 것도 체크하면서 여기 박하장 꽃이 요렇게 한 개가 요렇게 피었죠. 예, 요렇게 자그만하게 요 한 송이만 피어서 예, 지금 아래쪽에는 조금 피려고 하고 있죠. 예, 요렇게 오늘 다육이 관찰하면서 물줄 다육이가 없는지 물 먹고 더 통통해진 다육이 그런 것도 보면서 화초들은 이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예, 로즈 샤넬 요 아이만 물마름이 아주 심해서 요 아이만 제가 오늘 물을 주었네요. 예, 제라늄 중에서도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가 있고 조금 잘 견디는 아이가 있고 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, 지금 요 아이 잘 이 핑크 제라늄 예, 캉캉, 예, 캉캉 제라늄 핑크인데 요 아이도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예, 물을 좋아하는 아이는 이 꽃 피는 잎장이 굉장히 조금 빨리 마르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지니언트 요 아이는 또 물을 그렇게 많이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니언트 요 아이가 거의 한 일주일 8일 정도에 한 번씩 주는데 잎장이 요렇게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. 예, 그리고 또 이쪽에 랜디 제라늄 요 아이는 꽃을 항상 요렇게 많이 피워주는 아이죠. 예, 여기 대모르, 예, 오늘은 햇빛이 없어서 오므려졌네요. 예, 꽃봉오리가 지금 굉장히 많이 있죠. 예, 그리고 또 이쪽에 모라넨시스는 요렇게 두 송이가 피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 비 오는 날 다육이, 물줄 다육이도 한번 체크해 보고 또 예쁜 아이들 또 영상에 한번 그렇게 담아 보았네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